환영여단에서 우복인처럼 호전적인 캐릭터인 핑크스는 암살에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다. 그는 요크신에서 클로로의 레퀴엠에 맞춰 페이탄과 함께 마피아들을 순식간에 죽였으며 이후 GI에서도 누가 더 많이 플레이어를 죽일지 제안할 정도로 히소카와 다른 의미로 전투를 좋아하는 캐릭터다. 여기에 단순함이 더해져 행동력도 매우 빨라서 현재 암흑대륙 원정에서도 히소카를 찾기 위해 다른 이들보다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시간 약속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며 클로로가 여단에서 중요하지만 여단을 위해서라면 정해놓은 원칙이 우선이라고 생각했다. Full name은 핑크스 마그카브, 유성가 출신, 여단의 5번. 주로 같이 다니는 멤버로는 어렸을 적부터 현재까지 페이탄이다. 흡연자이지만 애니에선 삭제되었고 이름에서처럼 스핑크스와 연관된 모자를 쓰고 다닌다. 평소 복장의 색은 명품 브랜드 구찌의 색과 비슷하고 그의 하츠인 리퍼 사이클로트론에서 사이클로트론은 입자 가속기를 지칭하며 리퍼는 회전 또는 파문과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다. 핑크스의 전투 스타일은 정면에선 빠르고 조용하게 목을 꺾거나 비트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고 발목을 잡아 피부를 찢어버리며 배후에선 손으로 찔러 죽이는 방식이라 대체적으로 직선적인 형태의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강화기인 핑크스는 사대행에 대한 숙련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감지 능력이 예민했던 상대들을 전부 속였던 제츠, 동료들과 대치할 때 쉽게 뽑아냈던 렌, 개미와 싸울 때 보여주었던 코까지 강화기라서 따로 필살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기본기가 높다는 것을 증명했는데 응용기인 N은 미숙한 편이라서 누군가와 말을 하거나 움직이면 집중력이 흩어지고 반경이 좁아서 작은 범위를 조사할 때만 쓸 수 있었다. 팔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회전할 때마다 오라가 주먹 안에서 증가하여 이때 발생하는 힘은 개미를 파괴하기에 충분한 능력이지만 힘 조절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핑크스의 하츠다. 대체적으로 잡몹을 처리할 때는 간단하게 상대의 목을 회전시켜 처리했다. 사실 입자 가속기의 일종인 사이클로트론은 나선 경로를 따라 중심에서 바깥으로 가속되어 회전력이 더해지는 원리에 의해 핑크스의 기술도 회전력이 더해질수록 힘과 속도가 증가한다는 것을 암시한다. 어렸을 때부터 공격적이고 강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도 이 성격은 변하지 않아 성질이 급하면서도 무자비하고 건방졌으며 다른 사람들과 마찰을 자주 일으켰다. 하지만 이런 망나니 같은 모습에도 불구하고 평소에는 동료들과 대체적으로 잘 지내며 단순하다 보니 솔직한 감정을 자주 드러냈다. 그래서 동료가 죽은 뒤에 우울한 모습이 나타났고 곤과 키르아에게 죽음을 알리며 감사하다는 말까지 덧붙였다. 즉 겉모습은 까칠해 보이지만 사실은 여단 한정으로 친절한 마음을 가진 캐릭터다.
끝났다.